멋진 오후. 어, 삭소롬 흰색과 보라색 선물 받았답니다. 보세요. 가자마자 지금 가위를, 가위도 필요 없어요. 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은, 꽃 무른 애들은 두고 꽃을 보고, 꽃 없는 애들 좀 솎아서 삽목을 엄청 많이 해볼게요. 와, 하나 올렸더니 마음이 너무 안 좋았는데, 이야, 이렇게 큰 유튜브 하시는 분, 제라늄 하시는 분, 이렇게 와, 너무 이쁘다. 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얘네들은 꽃이 많이 필까. 아, 이쁘라. 정말 이쁘구나. 이쁘게 한번 다듬어 볼게요. 모두 모두 멋진 날. 안녕.